자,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티브 인사드리겠습니다. 개과천선 실전편 일 위 경마를 찾아오신 걸 환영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서울과 부산, 부산과 서울 할 것 없이 한 경주도 빠짐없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만큼 매 경주 어, 스티븐이 노림수를 두고 있는 마필들이 상당한 자신감을 내비치고 출전을 하고 있고요. 에, 그런 녀석들 위주로 어, 또 일요 경마의 승부를 붙어본다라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반타작 이상은 무조건 메이드다라고 좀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아, 배당을 공략하는 일요 경마이기 때문에 반타작만 해도 정말 우리가 대승을 거뒀다라는 멘트가 나올 수가 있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아, 분명히 스티븐이 이렇게 자신감을 내비쳤을 때는 분명히 찾아오십시오. 제가 해드립니다. 이렇게 자신감을 표출할 때는 뭔가 믿는 구석이 있겠죠. 어, 제가 노리고 있는 마필들이 상당히 많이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점들을 여러분께 낱낱하게 좀 오픈을 해드릴 거고요. 어, 오늘은 이, 삼, 사 경주죠. 서울에서 이, 삼, 사 경주, 그리고 부산 교차 경주에서는 삼 경주를 추천 경주로 선정을 해드렸고요. 아, 부산 교차 오 경주 어, 메인 승부, 과감하게 승부를 들어가셔야겠고요. 어, 서울에서는 육 경주와 십 경주가 비밀작전과 오아시스입니다. 어, 부산 오, 그리고 서울에서는 육 경주와 십 경주 승부처 꼭 체크를 하시고 어, 현장으로 나오십시오. 스티븐이 꼭 책임을 져드리겠습니다. 어, 하루 이틀 준비한 게 아니에요. 어, 주중부터 어, 조교를 관찰하고 어, 미리 사무실에서 분석을 하면서 준비했던 경주들입니다. 지금부터 내용을 모든 걸 오픈해 보겠습니다. 네, 일요 경마는 이 경주, 삼 경주, 사 경주죠. 이, 삼, 사. 아, 요 세 개의 경주 힘을 한번 실어보겠고요. 부산교차 삼 경주 역시 추천 경주입니다. 아, 부산 오 경주가 메인 승부, 서울에선 육 경주, 십 경주 역시 비밀작전과 오아시스 꼭 체크를 하시고요. 일 경주와 십일 경주 서울에서는 정상위원이 여러분께 모든 것을 좀 오픈했기 때문에 힘을 한번 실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준비한 대로 이 라운드부터 시작합니다. 천삼백 미터 국내선 육 등급 여덟 두의 단촐한 편성이에요. 음, 이번 이 라운드는 외곽 게이트에 있는 팔 번 형마푸부가 인기 일 위로 팔리죠.
과연 인기 일 위의 능력을 뽑아낼 수 있느냐? 저는 가능하다, 가능하다라고 보는데 그러기에는 이번 경주 그냥 지나가기 너무 아까워요. 자, 무슨 말이냐면 저는 오 번 안젤라를 구구구 백판, 남들이 개무시하고 갈시하고 멸시하고 음, 어, 완전히 에, 저 땅바닥 보듯이 어, 보겠지만 저는 쌍승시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충막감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방송이고요. 요런 애들이 입상을 못한다라면 흔히 말해서 개쪽 먹어요. 그렇죠. 그런 데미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추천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정말 조교 때 말이 날라다닙니다. 예. 여기서 여기만 날라다니는 게 아니라 저 건너편 뒷직선까지 날라다니는 모습은요. 이 등급, 삼 등급도 사실 빡빡해요. 자, 그 정도의 걸음이라면 저는 이번 경주 단거리 천 미터만 나오다가 안젤라가, 오 번 안젤라가 이번에 천삼백을 경주거리를 늘려서 나왔다. 혈통도 천삼백이 유리합니다. 혈통적으로도. 그렇기 때문에 안젤라는 천삼백을 노리고 나왔다의 확신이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 번 안젤라의 백판의 구구구까지 한번 공략을 들어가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 번 파인아트가 직전 경주 입상으로 한 번 더 관심을 가져줄 만합니다. 권석원 기수가 언제 입상을 해보겠습니까? 요런 마필, 요런 편성 아니면은 사실 명함 내미기가 힘든 상황이고, 육 번 스페셜 골드 이십사 주에서 장추열 카드라. 아, 요거는 뭐 다시 한번 승부는 필연인데요. 마체가 좀 왜소한 게 조금 찜찜하긴 합니다만 기본적으로 순발력도 있고 근성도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주셔야겠고, 외곽 게이트는 팔 번 형마푸부 직전보다 나쁘진 않아요. 어, 나쁘진 않기 때문에 충분히 천삼백 미터 소화가 가능한 녀석으로 보여집니다. 자, 배당을 놓고 공략을 들어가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 번 안젤라, 아, 오 번 안젤라 요거 뭐 삼 창만 해도 삼복승식 일단 항구라는 확정입니다. 요거 삼 창만 돼도 항구라가 되는 거예요. 자, 오 번 안젤라 복승식 기준으로 놓고서요. 일 번 하, 아, 파인아트, 육 번 스페셜 골드에 팔 번 형마푸부, 어, 오 번 놓고 일, 육, 팔, 오 놓고 일, 육, 팔, 요 세 방의 배당 마건 힘을 실어볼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자, 삼 라운드입니다. 아, 이번 경주 역시 천 미터짜리 국내산 육 등급 배당을 공략한다. 음, 제가 일요경마 오시기만 오셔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하나 걸리면 상황입니다. 아, 이번 경주 역시 스티븐이 배당을 공략을 할 텐데요. 일단은 일 번 파이널 스톰부터 팔 번 과천 히어로까지 단촐한 편성 속에 어느 정도 우열은 그려질 겁니다. 그 중에서 팔 번 과천 히어로 현장에서 어느 정도는 팔려주겠죠. 충마로 놓고 갑니다.
어, 일단은 이 과천 히어로를 충만해 놓고 가는 이유는 직전 경주 앞에 가서 무너졌는데 등짝이 김기백 기수였어요. 이때 당시에 에, 인기 오 위까지 개바람 불었죠. 동네 영희 엄마도 나왔더라고요. 옆에서 막건 사던데 그만큼 너도 나도 것 없이 여기저기 소문 다 나가지고 막건을 구매를 했던 게 머릿속에서 잊혀지질 않습니다. 그게 바로 과천 히어로인데요. 자, 이번에는 신영철 기술 안전교체가 됐습니다. 확실히 밀어주는 게 틀리죠. 어, 그리고 이 과천 히어로의 걸음이 확실하게 올라와 있는 모습, 그리고 편성 자체가 워낙에 야들야들하기 때문에 승부가 충분히 됩니다. 어, 여기서 인코스에 있죠. 일 번 이 파이널 스톰. 어, 직전 경주가 데뷔전이었습니다. 어, 나름 끈끈하게 뛰었는데 결정력 부족은 분명히 있었어요. 어, 그런 부분들을 좀 보강하기 위해서 훈련을 대폭 끌어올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난하게 소화를 하고 있다는 것은 기본 자질이 상당히 우수한 녀석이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는 마필이고, 어, 여기서 배당입니다. 사 번 고스트퀸. 배당입니다. 사 번 고스트퀸. 배당이에요. 사 번 고스트퀸. 제가 현장에서 말 상태 좋으면 아예 요거 놓고 승부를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어, 일단은 이 고스트퀸이란 마필이 직전부터 현, 실전에서 변화가 온 마필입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말이 맨날 흐지부지 건성건성 갈지자를 뛰다가 직전부터는 육군처럼 걸어요. 이제는 스포츠 선수가 돼버렸습니다. 이 정도로 발전하고 있는 거예요. 어, 이런 애들은요, 빨리 체크를 해서 빨리 먹어야 돼요. 안 그러면 소문나고 배당 떨어지고 그때 되면 병신짓거리 해버려요. 남들이 무시할 때요, 그때 한 템포 빠르게 찍어야 됩니다. 사 번 고스트퀸, 요거 제가 개거품 물어드린 겁니다. 아, 요거 선물이에요. 안고 가시고, 오 번 오피리버 역시 이번 경주에 배당권에서 관심을 가져줄 만한 마필이에요. 자, 팔 번 과천 히어로, 팔 번 과천 히어로, 애만 한번 들어와 준다라면 우리가 승부가 됩니다. 팔 번을 중심에 놓겠고요. 일 번 파이널 스톰, 사 번 고스트퀸의 오 번 오피리버, 어, 배팅권에 꼭 참고하십시오. 네, 사 라운드입니다. 천 미터로 짜여진 혼합 사 등급 경주입니다. 열두 대의 마필이 출사표를 던져놨고요. 어, 되는 마필들이 상당히 많이 보이죠. 어, 사 번 이 프린스 메모리도 이번 경주 최근 연속으로 입상을 해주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는데요. 어, 과연 오십칠의 부담 중량 이겨낼 수가 있는지, 팔 주의 공백은 과연 어떻게 평가를 해야 될지. 훈련은 강하지는 않아요. 근데 컨디션에는 이상이 없습니다. 사 번 프린스 메모리 관심을 가져주셔야겠고, 오 번 이 금화 어누이티, 예, 요게 지금 오십사 조 마필인데요. 예, 직전에 바닥을 쳐놨습니다만 말은 기가 막히게 지금 좋습니다. 음, 저는 천 미터라면 앞선이 자멸하는 순간 오 번 금화 어누이티 애는 그냥 공짜로 올라올 수가 있다라고 판단이 돼요.
어, 칠 번 정상챔프도 현장에서 인기 일 위까지도 좀 등극이 될 것 같아요. 사 번 프린스 메모리하고 칠 번 정상챔프가 깜빡이 마권인데 칠 번 정상챔프도 안고는 가셔야겠습니다. 뭐 컨디션이 하자가 없어요. 그렇다면 제가 놓고 때리는 마필은요, 바로 구 번 맨하튼 뮤직입니다. 애는 현장에서 무시를 받죠. 어. 근데 맨하튼 뮤직을 김정종 기수의 등자, 정말 하, 제가 좀 이런 말씀드리면 또 고소하니 어째니 뭐 법정에서 보자니 뭐 이런 말 할 것 같아서 제가 별말을 못하겠고, 김정종 기수가 하, 승부가 요즘에 안 되죠. 정말 죄송한데 직전에도 가서 깨진 거예요. 어, 김정준 기수가 가지고 있는 능력상 최대한 좀 끌어냈다라고 평가가 됐는데 또 김정준 기수예요. 어, 그래서 그거 하나 찜찜한데요. 어, 맨하튼 뮤직은 분명히 잠재된 능력이 저는 상당히 많다라고 보여지고요. 이번 경주 뭐 사 번, 칠 번보다는 좀 앞선 능력을 충분히 좀 뽑아낼 수가 있다라고 컨디션 자체나 기본 능력 면에서 저는 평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 바로 구 번 맨하튼 뮤직 입상 타임이라고 저는 최종 결론을 내린 겁니다. 자, 구 번 맨하튼 뮤직 의지 강하죠. 김정준 기수도 기수입니다. 한 번 더 믿어보겠습니다. 구 번을 놓고 들어가는 경주고요. 사 번, 오 번, 칠 번, 구 번 놓고 사, 오, 칠 요 세 방에 힘을 한번 실어보겠습니다. 네, 부산 교차 삼 라운드입니다. 천이백 미터 국내산 사 등급 경주죠. 여덟 두의 단촐한 편성입니다. 음, 이번 경주는 저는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보여지네요. 음, 이번 신영명입니다. 직전에 이제 금지약물 검출 우려로 이 주 전에 취소가 됐던 마필, 에, 최시대 기수인데, 이거는 뭐 자연스럽게 취소가 되면서 다시 한번 훈련을 시, 시행하고 있고 컨디션을 계속 조절을 하면서 더욱더 좋아진 모습입니다. 아, 이번 신영면 게이트의 이점까지도 있기 때문에 뭐 모래 안 쳐맞고 뛰면 더 뛴다. 아, 근데 이번에 이 번 게이트를 견제할 말이 저는 없다라고 보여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신영명의 선행 출하이 앞선만 나간다라면 한 바퀴다. 이 번을 놓고 들어가는 경주가 맞고요. 아, 삼 번 어록이 있습니다. 아, 직전에 가서 삼 착이에요. 근데 선두권하고 팔마신차 그렇게 큰 능력을 보이지 못했는데, 자, 이번에 경주거리를 천이백으로 내렸습니다. 충분히 단거리 추입이 되는 마필이에요. 자, 여기에 육 번 천년 동안도, 어, 직전 경주 삼 착에 좀 아쉬움을 남기고 있습니다만, 아, 기본 자질 면에서는 여기서는 둘째가라면 서럽다라고 울고 있는 애입니다. 아, 승부는 필연이겠죠. 음, 칠 번 투투에이스죠. 다실바인데요. 이 다실바 기수가 최근에 연투를 끌어내고 있습니다. 비록 승급전이지만 여기서 후진기아, 백기아를 안 넣어요. 다시 전진기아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승부는 필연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 신영명, 어, 애는 옵니다. 이 번을 놓고 들어가는 경주 삼, 육, 칠, 이 번 놓고 삼, 육, 칠. 큰 배당은 아니지만 우리가 알토란 같이 한번 찍어볼 수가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네, 오래 기다리셨어요. 어, 최근에 난리 난리 생난리, 불바다는 그냥 바다다. 아, 불바다는 바로 이런 게 불바다다. 정말 정상위원의 단방성, 어, 그리고 한방성이 상당히 주목이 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어, 최근에도 좋은 활약을 보여주시고 있고, 또 역시 마방 취재 경력만 십팔 년, 어, 서울과 부산을 이원 취재를 다니면서 정말 기름값도 안 나온다고 생각했던 부분들을 노력으로 승화를 시키면서, 어, 여러분께 좋은 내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죠. 어, 역시 뭐 정상희 위원이 오늘 일요경마에서 여러분들께 모든 것을 좀 오픈해드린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정상희 위원.
네, 안녕하십니까, 스티븐 위원님. 자, 일요경마를 맞이합니다. 오월 육일 일요경마. 이 어린이날, 어버이날 다 같이 겹친 빨간 날 투성인데, 경마장이 사실 이런 날 굉장히 들뜨고 재미나거든요. 근데 경마 자체는 마리수가 적은 경주가 많아가지고 그렇게 경주 내적인 재미는 덜 할 거예요. 일 경주 역시나 샅샅이 풀어드리겠고, 마지막 경주 십일 경주를 추천드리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경주 가죠. 천삼백입니다. 거리 천삼백을 소화할 만큼 되는 애들이 아니에요. 국산 육군의 별정 경주는 특히 더 그렇습니다. 일곱 마리 판때기인데 때려주고도 안 되는 애들 한 둘, 셋 제끼고 나면요, 야, 니들을 살려 들어갈 수 있을까? 이런 그 머릿속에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간명하게 관통해 드릴게요. 일단 다비드가 기승하는 이번 마 큐피트 스톰이란 마필은 요거는 옵니다. 이제 육군에서는 거의 그 손가락으로 재면 상위 클래스가 맞아요. 지지부진한 게 아니라 마필이 상대 마필세에서 밀린 거예요. 머니지퍼, 한양공주, 레이스비터 이런 애들. 그게 이제 자기 거리를 찾았다고 보여집니다. 천삼백에 이십삼 초대 정도를 너끈하게 끌어낼 마필로서 이 축으로 공략 들어가는 게 맞다. 근데 이번 경주의 특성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 요 근래 잘 먹히는 겁니다. 이게 힌트이자 팁인데, 일 번 스피드 왕룡이나 기타 마필들이 있는데 요런 판때기는요, 용병들이 기가 막히게 타줘요. 말의 걸음을 마리수 적을 때 이 용병들은 아무래도 토종들과 다르게 뭐가 있냐면 진로를 열어갈 때 서로 간에 이 통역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요 근래 이제 남북정상회담 같은 경우에 북쪽 지도자, 우리 지도자, 우리 그 대통령께서 한국말로 그냥 서로 대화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용병들 같은 경우에 비켜 이거 할까요? 그 알아듣겠냐고요, 토종기수들이. 토종기수들끼리는 서로 간에 시그널이 있으니까, 에, 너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비켜줄 땐 비켜주고 뭐 잡아줄 때 잡아주고 이게 되지만 용병들은 알아서 헤쳐나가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마리수 적을 땐 그게 쉽죠. 잘 먹힙니다, 용병이. 여기 용병 다비드 기승하는 이번 큐피트 스톰 말고 뭐 있나요? 육 번 구스토이스 이거죠.
팔 주 만에 출전입니다만 상태는 문제없고요. 조교를 태혁이가 완료했다는 게 굉장히 플러스 알파예요. 윤태혁이 요 근래 보면은 이 집 저 집 조교용 기수로 많이 애용이 되는데 잘하거든요. 자, 힘으로 타주는 데 있어서 용병들이 앞서 있는 상황. 아직까지 천천이백 도 지지부진한 애들 위주의 레이스이기 때문에 천 미터라면 이변 발생의 소지가 있으나 용병 기수가 하는 빅투아의 육 번마 구초이스가 그대로 먹힐 소지가 크다. 배당을 다른 놈들이 좀 잡아줍니다. 오 번 칠 종 진급 이런 애들이. 그게 고맙죠. 이번 경주는 단적으로 이렇게 풀어가시면 될 거예요. 용병 둘 산다. 큐피드 스톰의 다비드, 육 번 구초이스의 빅투아르, 이 번 육 번 요마권 가장 우선하시던가 백 퍼센트 오리지널 단통짜리로 이 번 육 번을 공략하실 레이스로 일호경마 일 등주를 정리 내리겠습니다. 마지막 경주 요새 가장 재밌습니다. 영화로 치면 하이라이트, 예, 그거에 해당되는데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전주 일호경마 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출고배당 나올 소지 있다. 젠테널리 김기배 형께서 그냥 사고 쳐버리는 거 아니겠어요? 이번 일호경마의 마지막 경주도 역시나 크게 터질 겁니다. 이제 재밌게 편성이 됐는데 꾸준하게 뛰어주는 삼 번 강성대국이 배당을 잡아주고 있고요. 근데 등짝은 솔직히 믿음이 약한 문정균이, 게다가 십삼 주 만에 출전, 인기마 빈틈이 너무나 보여요. 게다가 승급전에 십 번 위노골드 같은 경우 몇 연승입니까? 깔끔하게 올라오죠. 단거리 스피드감 주폭으로 승부보는 구 번 천지가 같은 마필도 존재하는데 거리 내린 애들이 또 많거든요. 이번 경주 천팔백 뛰다 내린 애들 난전 흘러갈 겁니다. 이번 경주는요, 토요경마 때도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인기만 놓고 마권 사는 게임이 아니에요. 복병을 놓고 훌툴 경주입니다. 방수는 저는 안 아낄 생각이에요. 한 군역을 굉장히 좋아라 하고 주특기로 삼고 있으나 배당 노릴 땐 다섯 방까지도 사이즈를 넓혀 들어가야 된다. 거기서 안 걸리면 뭐 운이 안 따르는 거죠. 중요한 건 놓고 치는 복병이다. 자, 인기 삼 위권까지 애들로 축 세우는 게임이 아닙니다. 후보는 삼 번 강성대국, 구 번 천지가, 십 번 위노골드, 삼, 구, 십 이들 중에 축을 세우는 게임이 아니라 이 바깥에서 오랜만에 먹힐 마필로 축 세워야 삼을 사든 구를 사든 텐을 사든 혹은 이 바깥의 마필과 엮여서 구구까지도 줄 수 있는 마권. 십일 경주는 역시 복병이 핵심이다. 한 마리입니다. 한 마리. 십일 경주 끝판 정리를 배당으로 쏘는 현장 추천 나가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아, 역시 아, 내용이 정말 참고가 되고 아, 또 설득력이 있습니다. 아, 이유가 명백하기 때문에 승부를 해볼 만하다라는 아, 그 모든 내용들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역시 뭐 일 경주와 아, 십일 경주 역시 에, 추천 경주와 메인 승부를 지정해 주셨는데요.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집중력 있게 관심을 가져주신다면 결과로서 보답을 해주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서울 육 경주 스티븐이 비밀작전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천삼백 미터 국내산 오 등급 경주 열두 대의 마필이 출사표를 던져놨고요. 아, 제가 이번 경주 정말 노림수로 둬야 되던 마필 한두가 정말 자신있게 출전을 하고 있고요. 아, 현장에서 좀 덜 팔리는 이유가 분명합니다. 음, 왜 덜 팔리냐면 지금 현장에서 이 번 스마티블로, 그리고 육 번 승리나래, 오 번 승자의 미소, 또 뭐 있습니까? 구 번 벨리문, 십일 번 베스트 블릿에 십이 번 스카이돌핀까지 지금 뭐 직전에 입상했던 애들이 수두룩해요. 어. 그런 애들 위주로 지금 배당판은 돌아가요. 환장을 노릇입니다. 어. 아직까지 경마를 하시고도 아직도 모르세요. 진카와 뻥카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 중에서 뻥카를 제대로 골라낼 수가 있는 경주고 진카가 몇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복대복 마건도 충분히 성립이 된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승부가 되는 애, 승부를 하는 애를 알고 배팅하십시오. 자신있게 공략해 보겠습니다. 일요경마 부산교차 오경주 스티븐이 메인 승부로 선정을 했습니다. 천이백 미터입니다. 국내산 삼 등급 경주고 열두 대의 마필이 출사표를 던져놨고요. 아, 이번 경주는 딱 한 가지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직전 경주 꼬였습니다. 예, 꼬였어요. 꼬이면서 입상에 실패를 했어요. 두 번 재수 없는 일은 없습니다. 두 번 실수는 없어요. 이번에 정확한 포지션과 정확한 마필의 능력을 뽑아낼 수가 있는 상황이라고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직전에 아쉬웠던 그 서러움을 이번에야말로 모든 걸 털어볼 수가 있는 녀석을 중심에 놓고 승부를 들어갑니다. 자, 내용이 있고요. 승부가 되고요. 어, 충분히 배당까지도 나온다라면 여기서 고민하실 이유가 없죠. 자, 부산 교차 오 라운드 메인 승부. 그냥 메인 승부가 아니에요. 자신 있기 때문에 메인 승부인 겁니다. 일요경마 후반부 십 경주 스티븐이 오아시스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천팔백 미터 혼합 삼 등급 경주입니다. 열두 대의 마필이 출사표를 던져놨고요. 자, 사 번 롱에이가 있어요. 여기에 구 번 선제일격, 어, 요런 애들이 지금 최저배당 현장에서 바람을 불어줄 겁니다. 근데 요런 애들을 과연 믿고 들어갈 수가 있는지, 아니면 오 번 잘루지 애가 이번에 승급전에 한 번 더 되는지, 저는 요 세 마리를 충만으로 놓고 가지 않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무슨 생각 드세요? 충분히 중배당 이상이 나오겠구나. 아, 요거 찬스구나. 이거 먹을만 하구나. 때려볼만 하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신 있습니다. 자신 있어요. 제대로 한 방 조져볼 거예요. 후반부지만 아껴놓고 아껴놓으십시오. 자금을 조절을 잘 하시란 소리예요. 십 경주에 한번 조져보자고요. 자신 있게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정상과 스티븐, 스티븐과 정상이 추천드렸던 해당 경주들, 해당 마번들 한 번 더 체크를 하시고 현장에 나가셔서 실전에 붙어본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을 거라 보여집니다. 어, 최근에는 날씨도 변동도 많고요. 또 일교차도 심하고 감기 걸리신 분도 많죠. 이 경주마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그런 컨디션 조절까지 한 번 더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현장에서 기필코 정상과 스티븐이 예시장을 사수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호흡을 하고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현장 마필 체중 변동이라든지 기수 변동의 착오 이런 부분들까지 체크를 해서 마번이 좀 변동될 수가 있습니다. 그 점으로 여러분들이 깊은 양해를 해주시면서 현장에서 스티븐과 정상을 참고해 주십시오. 자, 이상 스티븐과 정상이 현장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